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7월 10일 목요일 할례. 생각할 문제, 왜 십보라는 갑자기 막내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였는가? 할례의 영적 의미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4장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너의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너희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모세는 이제 애굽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려 나갑니다. 그런데 그 여정에서 우리는 특별한 한 사건을 직면하게 됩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모세가 주님께 순종하고 이집트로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했는데 주께서 그를 죽이려고 하신다는 내용에 크게 놀랍니다. 이야기의 문맥을 보면 할례가 문제였음이 분명합니다. 모세의 막내 아들은 아브라함 언약이 요구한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지도자로서 모세는 다른 사람들을 순종하도록 이끌기 위해 자신이 먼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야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르는 본보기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의 아내 십보라는 행동하는 여인이었고 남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아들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녀는 피 묻은 포피를 모세에 대었고 이 피는 속죄와 생명, 언약의 확정을 상징합니다. 매우 빠른 진행은 상황의 긴박함과 극적인 분위기를 고조시킵니다. 할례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대한 일일까요? 창세기 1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와 그의 모든 자손들이 다 할례를 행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그것은 남자의 생식기의 껍질을 베어내는 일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이제 너희는 새로운 종족이 되었다 하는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언약 백성으로서의 특별한 관계 속에 있음을 나타내는 표징이었습니다. 그것은 성결과 구별됨을 의미했습니다. 할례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민족과 구별되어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임을 상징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것은 신체적 표현일 뿐 아니라 더 깊게 나아가서는 마음의 할례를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음 깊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신명기 10장 16절에서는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형식적인 할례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와 순종을 촉구하는 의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모세의 막내 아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부자와 선지자 가운데서 발견하게 되는데요. 아마도 그의 아내 십보라는 이 의식의 중대성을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의식이 가지고 있는 여러 불편한 행위들에 대하여 못마땅했던 모양입니다. 아내의 권유에 못 이겨 그는 막내 아들에게 할례식을 거행하는 일을 등한히 하였었다. 모세는 그의 아들이 이스라엘로 더불어 세우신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받을 자격을 얻게 해주는 조건을 이행하지 않았다. 선택받은 지도자에게 있는 이런 태만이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의 명령의 권위를 감소시킬 수 있었다. 십보라는 남편이 죽임을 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손수의식을 거행하였고 그제서 천사는 모세가 이행을 계속하도록 허락해 주었다. 백성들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지도자는 그가 먼저 순종의 본을 보여야 했습니다. 지도자이기 때문에 책임에서 회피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철저하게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할례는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골로새서 2장 11절 12절에 보면 너희가 그 안에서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옛 자아가 죽고 새롭게 태어나는 영적 변화, 거듭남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2장 29절에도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의 할례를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끊임없이 확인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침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 되어졌음을 확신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신분을 주장하고 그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진리를 실천하는 데 충실해야 함. 지연과 태만은 실패와 하나님께 욕을 돌리는 결과를 가져오는 반면에 적절한 때에 신속하고도 과단성 있는 행동은 영광스러운 승리를 가져올 것이다. 진리의 사업의 지도자들이 열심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무관심하고 목적 없이 행동한다면 교회는 부주의하고 태만하고 연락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려는 거룩한 목적으로 충만하다면 백성들은 연합할 것이며 희망을 가지고 열심을 낼 것이다. 한 지도자의 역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면서도 여러 가지 불편함을 핑계대고 우리의 이기심을 핑계대어서 혹시 등한히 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은 없습니까? 하나님, 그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여서 마음으로 순종하고 행위로 온전히 우리의 믿음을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세우도록 도와주시고 옳은 일을 실천하는데 과단성 있게 행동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주님 뜻 안에서 주님 명령행하기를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매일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